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이천이십육 학년도 유월 모의평가 팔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조건을 읽어볼게요. 음, 삼 점짜리로 그냥 항상 나오는 그냥 그런 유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부호 조심하셔야 됩니다, 여러분들. 자, 일단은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다라고 나와 있어. 그럼 요 놈에 대해서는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영보다 크다라는 거. 자, 그리고 사인 세타는 음수다. 첫 번째 조건은 이제 사인 세타의 이제 어, 범위를 나타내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고, 그곳에서 이제 코사인 세타의 값을 이제 구할 건데, 일단은 이 여기에 나와 있는 사인 세타가 영보다 작다라는 걸 통해 가지고 우리는 이 세타가 뭘 알 수 있는 거냐면 삼 사분면일 수도 있고 사 사분면일 수도 있겠다. 일단 요 정도 생각은 놓고 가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 코사인 세타하고 사인 세타가 있다. 사인과 코사인이 마주보고 있는 요 상황에서는 우리가 이제 탄젠트를 유도하는 연습들을 많이 했잖아. 자, 코사인 세타로 나눠주게 되면은 탄젠트 세타는 얼마가 된다? 이제 이가 된다. 물론 이제 우리가 어, 이 탄젠트가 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코사인을 찾아가는 과정은 뭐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은 시컨트 제곱이다. 아니, 뭐 코사인 제곱분의 일이다. 이런 공식들이 있긴 있어요. 자, 근데 선생님은 여러분들한테 항상 강조하던 게 이거지. 어차피 이 조건에 맞는 직각삼각형 적당히 그려놓고 우리가 사분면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탄젠트가 이가 됐다라는 것은 일분의 이가 되었다라고 표시하면 요 놈은 루트 오가 될 거다라고 알 수 있다는 거고. 자, 여기까지 왔고요. 탄젠트 세타가 이라는 양수가 된 거니까 일분의 이인데, 여기서 조심할 건 어떤 거냐면 이게 일분의 이냐 아니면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이냐는 이 사인을 통해서, 그러면 사인 값이 음수였기 때문에 아, 그럼 너도 마이너스구나. 그럼 우리가 이 그림을 통해서 코사인 값은 바로 얼마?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일이다. 그래서 오분의 루트 오다. 그래서 답은 몇 번? 일 번. 이렇게 해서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서 잠깐 선생님 하나만 얘기할게. 그러니까 우리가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은 일이다 라는 공식, 뭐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은 코사인 제곱분의 일이다 라는 기본 공식들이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어떤 이 삼각함수 값을 통해 가지고 다른 놈을 구한다. 그러니까 기본은 이거죠. 사인, 코사인, 탄젠트 중에 어떤 걸 하나를 알고 있으면 우린 나머지를 무조건 구할 수 있습니다. 맞잖아. 그치? 그럴 때 그냥 간단한 직각삼각형을 통해서 이 길이 관계로 문제를 푸는 연습은 계속 하셔야 돼요. 아셨지? 자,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